안녕하세요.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입니다. 금일은 적은 비용으로 2.5톤 내장 탑차를 이용하여 창업을 진행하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분께서는 연세가 60세가 넘으셨지만 저희에게 상담을 받으러 오시기 전에 약 5년간 택배업에 종사를 하고 계셨다고 하셨습니다. 큰 돈을 들일 생각이 없고 연식도 상관없으며 육체적 노동이 좀 있어도 크게 상관없다고 하셨습니다. 천안에 있는 입장동에 거주하고 계셨고 타 지역으로 장거리 운행보다는 택배업을 하셔서인지 편의점 같은 근거리의 일을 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하여 저희 회사에서 관리하고 있는 천안에 위치한 세븐일레븐 센터를 보여드렸습니다. 외관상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왜소한 체격에 키는 적당하셨는데 편의점 업무를 보시더니 이 정도의 일은 금방 하실 수 있다는 자신감을 내보이셨습니다. 편의점 공산품 배송의 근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상온센터에서 차량을 접안을 합니다. 편의점 상온의 물건은 업장별로 구별되어 본인의 지정 도크 앞까지 물류센터의 직원이 물건을 가져다 놓으며 기사분께서는 총 박스의 수량만 검수를 하신 후 점포의 순서대로 상차를 진행합니다. 상차 후 점포의 도착 시간에 맞게 물건을 내려주고 업체의 어플을 통하여 점포에 도착했다는 등록을 진행하고 전일 들어간 픽박스를 회수하면 한 점포의 일이 마무리됩니다. 한 차량이 관리하는 점포의 수는 2.5톤 기준 12점포에서 14점포까지 물동량에 따라 다르게 관리를 진행합니다. 하여 근무하시고자 하는 시간, 벌고 싶으신 금액과 창업의 비용을 계산하여 차량의 연식을 골랐습니다. 위 분께서는 장거리 운행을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차량에 무리가 가지 않고 낮에 근무를 주로 하시기에 차량의 정비도 수월하기에 차량의 톤수는 2.5톤, 연식은 2012년식의 내장 탑차 차량의 키로수는 12만 킬로를 뛴 차량을 구입하였습니다. 차량의 소유주 변경사항을 체크하여 보니 1인 소유의 차량이었으며 법인으로 기존에 등록이 되어 있었었고 전구나 조명 등을 판매하던 업체에서 사용하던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에 큰 이상도 없어 보였고 무사고 차량이었으며 1인 소유로 운행을 해서 그런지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차량을 1,450만원에 구입하여 취등록세 5%, 보험료 최소 비용 100만원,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 설치 후에 카센터에 들어가 정비를 보니 차량에 큰 이상은 없어서 오일류를 모두 갈고 브레이크 쪽 정비를 보고 연료 필터를 교체하고 썬팅과 와이퍼를 교환하여 총 비용은 대략 100만원 정도 들어가셨습니다. 영업용 번호판은 저희 회사에서 관리하는 센터에서 근무를 하게 되어 저희와 협력하고 있는 운수회사에게 잘 이야기해드려 넘버 임대비 및 행정수수료를 포함하여 영업용 넘버를 100만원에 달 수 있었습니다. 이 분께서의 차량을 꾸리는데 들어간 비용은 차량 가격 1,450만원, 취등록세 73만원, 영업용 넘버비 100만원, 보험료 100만원, 블랙박스 장비 장착, 차량의 경정비 약 150만원으로 총 창업의 비용은 1,870만원에 창업을 진행하셨습니다. 위 차량으로 오전 10시 30분부터 14시까지 천안에 있는 편의점 12곳을 배송하고 15시부터 19시까지 아산에 있는 편의점 13곳을 배송하여 월 660만원의 완제의 근무를 하셨으며 유가 보조를 받으시면 700만원 선대의 수입을 발생하는 일이었습니다. 위 분께서의 근무 시간은 약 12시간이 소요되었으며 휴무일은 일요일이고 고정 지출 할부금 대략 30만원 정도가 예상되며 보험료 월 18만원 소요, 차량 유지 경비 30만원, 넘버의 임대료 23만원, 약 100만원의 비용의 고정 지출이 예상이 됩니다. 마무리하여 위분의 창업 비용은 1870만원을 투자하여 매월 600만원의 순수입을 가져가시는 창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위 분께서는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화물업에 종사하시면서 육체적으로 다져져 있으셨고 차량을 잘 아시다 보니 3.5톤까지의 화물차는 차량의 연식이 중요하지 않음을 몸소 알고 계셨기에 창업자분께서 만족스러운 창업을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연세가 60세가 훌쩍 넘으셨지만 젊은 분 못지않게 업무를 잘하시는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을 수 있는 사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